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망입니다. 2023년 4월 11일 화요일 선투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환율이 올랐고요. 금리는 내려갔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코스피의 훈풍이 불어서 8개월 만에 2500을 돌파했습니다. 자, 주가는 경기에 선행을 하죠. 경기 회복이 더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부동산은 경기에 후행을 하는데요. 부동산도 상승 기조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반도체 2차 전지에 베팅을 해서요. 코스피가 2700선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기사입니다. LG 에너지 솔루션과 SK 이노베이션의 매수세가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코스피 지수 2400 이하에서는 주식 투자금의 30%로 코덱스 200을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저도 2400 아래에서 30%로 매수를 했고요. 자, 이것이 2700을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 이것만으로 17.4%의 상승입니다. 자, 우리의 1년 자산 상승 목표가 19에서 20%이기 때문에 17.4%의 상승은 나쁘지 않은 좋은 성적이 될 것입니다. 자, 나스닥을 제친 코스닥 올 들어서 29.5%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주요국 증시 중에서 대한민국 코스닥이 가장 높은 상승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정말 코스닥은 그 시간에 비해서 상승률이 저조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저조한 그런 지수였는데요. 최근에 세계 상승률 1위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K배터리의 힘이고요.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특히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한국의 배터리는 제2의 반도체가 될 것입니다. 한국 배터리가 세계 시장을 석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 긴축 끝나나 FED 5월에 베이비 스태프의 금리를 동결한다는 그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블룸버그는 20개국이 내년에 금리를 인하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미국은 기준금리를 5월에 0.25% 인상 후에 동결한다고 하고요.
20개국이 내년 2024년에는 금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자, 생각해보면 2022년 겨울은 공포였죠. 금리가 언제까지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두려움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4개월 전과 4개월 후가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자, 2023년을 견디기 어려운 사람은 일부 매도를 해야 하지만 2023년을 견딘 사람은 2024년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 매매가 전세가가 모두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자, 10대 건설사 주택 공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1분기 물량이 반토막이 났는데요. 자, 지금 인허가 물량도 굉장히 감소하고 있는데, 실제 착공하는 물량은 인허가 물량보다 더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요, 99%의 부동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앞으로 최소 5년간 하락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 모두 거짓이고요. 공급이 줄고 임대차 물건이 감소하는데 5년 이상 더 하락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들이 주장하는 근거는 하나입니다. 과거 하락장에서 최소 5년 이상 하락했다는 것인데요. 과거와 미래가 패턴이 같다면 이 세상에 투자보다 더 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 올해 안에 하락론자들이 말을 바꿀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올해 안에 반드시 반등하는 것이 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미 바닥을 쳤습니다. 자, 공사비 치솟고 미분양 공포 확산에 일단 공급을 늦추고 보자는 기사입니다. 자, 건설사들이 요즘에 공급 포비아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결국 어떻게 될까요? 3, 4년 뒤에는 공급 부족에 따른 집값 불안이 증폭될 수밖에 없다는 당연한 그런 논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파트를 100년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부동산 하락 유튜버가 있어서 제가 많이 웃었는데요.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10년만 지나도 구축이라고 하고요. 20년 지난 아파트에서 살고 싶은 사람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30년 지난 아파트는 녹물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아파트를 100년 사용할 수 있다고 한 그 유튜버는 어떤 집에서 몇 년차 집에서 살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자, 결국 우리는 새 아파트를 꾸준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공급이 멈추었고요. 2, 3년 후에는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3월 전세자금 대출 5개월 연속 감소했다고 합니다. 주담대는 2조 3천억이 늘어났는데요. 자, 원인은 전세 대신 저가 매수를 통해 내 집 마련에 나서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월세 선호와 무주택자의 매수가 겹쳐서 나타난 현상이고요. 머지않아서 전세를 더 선호하게 되고 다주택자도 주택을 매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매매가가 상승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미분양을 줄이려면 취득세, 양도세를 감면해야 한다. 자, 현재 미분양 때문에 몇 년 후에는 공급 부족이 올 수밖에 없고요. 재개발, 재건축, 인허가 문턱을 더 낮춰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2013년에는 주택 소유의 여부와 관계없이 9억 이하 신규나 미분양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양도세를 5년간 전액 면제하는 그런 카드를 꺼냈었죠. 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취득세와 양도세를 감면해야 거래가 늘어나게 될 것이고요. 다주택자가 집을 살 수 있어야 부동산 경기가 살아날 것입니다. 2023년에는 경제가 침체하기 때문에 정부는 결국 부동산 부양책을 써서 경제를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자, 천호 3구역 535가구 주거단지로 바뀐다고 합니다. 10년 만에 착공이고요. 7월 달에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자, 1구역, 2구역과 합쳐져서 2,000가구의 아파트촌이 된다고 합니다. 자, 천호 뉴타운의 사업 시작을 환영하고요. 서울에는 빈 땅이 없기 때문에 재개발이 활성화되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10명 중 6명 집값이 아직 바닥이 아니다. 이런 기사인데요. 이것은 전문가가 아니라 주택 수요자가 보는 집값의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10명 중에 4명은 바닥이라고 본다는 뜻입니다. 많이 늘어났고요. 올해 1월 달에는 10명 중에 9명이 2023년은 하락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2023년 반등 예상 21%고요. 2024년 반등 예상 34%입니다. 자, 2025년 이후 반등은 45%인데요. 자, 2023년과 2024년 반등을 합치면 55%가 되는 것이죠. 자, 절반 이상이 올해와 내년에 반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게 된다고 하면은 그 반등의 시기가 더 빨라질 수가 있고요. 그 반등의 폭이 더 가팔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의 연구위원은 금리 인상에 따른 단기 주택가격 조정에 정부 규제 완화까지 더해지면서 실수요 중심의 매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실수요에 앞으로 투자 수요까지 더해진다고 하면 집값은 빠른 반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조성에 천안이 들썩인다. 지금 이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면 힐스테이트 천안역 스카이움을 좀 띄워주기 위한 그런 광고성 기사인데요. 사실 천안도 이미 그래프를 보시면 반등을 했고요. 기업의 투자는 지역에 좋은 소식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GTX-C도 연장이 된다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뭐 56조 원이 그 디스플레이에 또 투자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천안의 1등이라고 하면 어딜까요? 천안 아산의 1등은 불당동이죠. 그래서 KTX역을 중심으로 한 불당역을 이렇게 호갱노노로 확인을 해보면요. 올해 1월부터 4월까지의 변화인데 벌써 12%, 13%, 4.6% 이런 상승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느 지역이든 1등이 먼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분홍색 복사꽃이 경북 청도군에 만개하고 있습니다. 자, 봄이 돌아왔고요. 한국 경제에도 한국 부동산에도 봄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연봉 5,200만 원인데요. 실제로는 4,400만 원을 받게 됩니다. 네, 세금이 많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이것을 1년 12달로 나누게 된다고 하면은 실수령액은 371만 원에 불과하게 됩니다. 자, 국민의 부담이 급격하게 증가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세금이 큰 부담이 되고 있고요. 세금은 앞으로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3월 주담대가 2조 3천억 증가했습니다. 자, 고준석 제이에듀 투자자문 대표는요, 올해 초 가격을 요즘 찾기는 어렵다고, 그러니까 급매가 다 사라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급매가 사라지니 무주택자의 주택 매수가 늘고 있고요. 좋은 선택인데요. 올해까지가 그래도 전 고점 대비 25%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자, 국제유가 급등에 백고동을 크게 울리는 조선주. 자, 한국의 조선업이 매출도 늘고 있고요.
원자재가 하락으로 순이익도 늘어나는 구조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선박의 가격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슬라 2차전지주 시총 114조로 급증했습니다. 최고는 에코프로 비엠인데요. 자, 올해 벌써 219% 정도 상승했습니다. 자, 로봇 시대에는 AI와 배터리가 필수이죠. 자, 매매 전세가 동반 하락에 전세 낀 거래가 뚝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취득세의 부담으로 전세 낀 거래는 무주택자만 가능하고요. 다주택자는 불가능합니다. 자, 전세 낀 거래가 감소한 것을 기뻐하는 무주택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갭투자가 감소하면 머지않아서 전세가가 크게 상승하게 되는데요. 최근 2, 3년간 아파트 갭투자는 전멸했습니다. 그 효과가 머지않아서 나타날 것입니다. 시중에 전세 물량이 줄어들게 되면 전세가가 오르고요. 그 후에는 매매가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4월 11일 화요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